네, 그러면 지금부터 9.5절의 마지막 파트인 Conic Sections in Polar Coordinates, 즉 극좌표계에서의 원뿔 곡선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5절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우리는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약간 의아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9장 전체는 매개변수 방정식에 대한 내용이고요. 9.1과 9.2절은 그 중에 일반적인 매개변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9.3과 9.4절은 그 중에 극좌표계라는 평면의 특수한 방정식에 대해서, 매개변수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9.5절에서는 생뚱맞게 쌍곡선, 타원, 포물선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이 파트 4에 담겨져 있습니다. Conic section, 즉 원뿔 곡선에 대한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non-uniform definition, 즉 세 가지의 원뿔 곡선들이 다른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Equation들이 지금까지 공부한 건 XY coordinate로 정의가 되었는데 이것을 polar coordinate로 정의라면 식을 만들면 어떤 식으로 식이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두 가지 문제를 잘 해결하면 모든 원뿔 곡선들은 동일한 방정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이슈인 non-uniform definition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onic section인 쌍곡선, 타원, 포물선은 같은 방법으로 정의가 되었나요? 다른 방법으로 정의가 되었나요? 그 원래 정의를 다시 돌아다 보면 다른 방법으로 정의가 되었습니다. 포물선은 하나의 초점과 하나의 준선으로 정의가 되었고요. 반면에 타원과 포물선은 두 개의 초점으로 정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세 가지 모두를 하나의 초점과 하나의 준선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그림을 하나 찾아봤는데요. 이 그림을 살펴보면 먼저 이걸 생각해 보겠습니다. 포물선을 먼저 기준으로 보면 포물선은 그 점 P와 초점과의 거리와 점 P와 준선과의 거리가 동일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율을 2라고 하면 2가 1인 경우가 바로 포물선이 되고요. 그때 뭐 이런 그림이 얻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초점과 준선이 있는 상황에서 e가 1인 경우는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지는데 만약에 e가 1보다 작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즉, 그 P라는 점이 초점과 더 가깝고 준선과 조금 더 멀어지게 된다면 이런 식의 노란식의 그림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그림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XY coordinate로 정리해 보면 타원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e가 점점 0에 가까울수록 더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이런 작은 타원이 나올 것입니다. 반대로 e가 1보다 크게 되면 초점과 점의 사이는 점과 준선의 사이의 길이보다 이게 더 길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더 넓은 녹색 그래프 같은 것이 나오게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반대편에도 나오게 됩니다. 이 거리가 이 거리보다 길기 때문에 반대편에도 나와서 이런 것과 이런 것이 그래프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e가 1보다 큰 경우에는 hyperbola, 즉 쌍곡선이 얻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약을 하면 모든 종류의 원뿔곡선, 포물선, 타원, 쌍곡선은 하나의 초점과 하나의 준선으로 정의할 수 있고요. 그것을 정의하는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점을 P라고 할 때 P와 초점의 거리와 P와 준선의 거리의 비율을 2라고 할 때 e가 1이면 포물선, e가 1보다 작으면 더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타원, e가 1보다 크면 더 벌어지면서 hyperbola, 즉 쌍곡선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동일한 정의를 가지고 그 다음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polar coordinate, 즉 극좌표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앞에 파트 1, 2, 3에서는 우리가 XY coordinate를 가지고 conic section들을 방정식을 찾았는데 세 개의 방정식이 상당히 달라 보였죠. 근데 이제 polar coordinate, 즉 극좌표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이런 동일한 모양의 방정식을 얻게 됩니다. R은 ED를 1 플러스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혹은 사인 세타로 나눈 이런 polar equation을 극좌표계의 방정식을 얻게 됩니다. 여기서 E는 아까 이야기했던 초점과의 거리를 P와 초점의 거리를 P와 준선의 거리를 나눈 그 비율을 E라고 하고요. 그걸 eccentricity라고 하는데 eccentricity가 1이면 parabola, 즉 포물선이 되고요. 1보다 작게 되면 ellipse, 타원이 되고 1보다 크면 hyperbola, 쌍곡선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은 세 가지의 원뿔 곡선에 대해서 이렇게 동일한 형식의 equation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다음 살펴봐야 될 부분은 뭘까요? 어떤 경우에는 코사인 세타가 되고 어떤 경우에는 사인 세타가 되고 어떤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데, 이런 네 가지 중에 네 가지의 equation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것을 나타내주는 그림이 다음과 같은데요. 코사인 세타를 정하게 되면은 그것은 초점, 일단은 네 그림 모두 초점은 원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준선은 원점으로부터 d만큼 떨어진 곳에 이렇게 세로선 혹은 가로선으로 있는데요. 코사인 세타로 이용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선이 되고요. 그래서 그 파란 곡선이 이렇게 옆쪽으로 왼쪽으로 혹은 오른쪽으로 있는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인 세타면은 준선이 이렇게 가로선이 돼서 곡선이 아래로 혹은 위로 향하는 이런 곡선이 됩니다. 그럼 먼저 코사인과 사인의 차이는 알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의 차이는 방향의 차이인데, 플러스인 경우에는 준선이 양의 d, x는 d라는 양의 값을 가질 때이고요. 마이너스를 가질 때는 x는 마이너스 d라는 음의 값을 가질 때입니다. 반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러스일 때는 y가 양의 값, 마이너스일 때는 준선인 y가 마이너스 d를 가질 때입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면 코사인 세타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되어 있는 형태이고, 사인 세타는 위나 아래로 되어 있는 형태이고, 왼쪽 오른쪽 위 아래를 결정하는 것은 이 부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인데, 그것은 준선의 위치를 양의 쪽에 있느냐 음의 쪽에 있느냐를 결정해 줍니다. 그럼 네 가지 그림을 결정할 수 있겠죠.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conic이 있는데 다음과 같은 polar equation에 의해서 정의가 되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eccentricity, 그 다음에 conic section을 찾고요. 그 다음에 directrix 준선 찾고, 그 다음에 conic section을 스케치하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면 찾아보죠. 처음에 뭘 해야 될까요? 이 주어진 방정식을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던 형태로 바꿔줘야 될 겁니다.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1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주어진 방정식에서 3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1로 바꿔주는 방법은 분자 분모를 다 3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을 얻게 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게 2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중에서 2가 3분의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3분의 2고 그 결과를 이용해서 이게 2D이기 때문에 D가 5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혹은 준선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는 코사인 세타니까 이렇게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마이너스니까 준선은 뭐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준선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세로선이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무엇이 돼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d가 5기 때문에 마이너스 5라는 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2가 1보다 작기 때문에 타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대표값을 좀 정해보면 대표값은 세타가 0일 때, 그 다음에 세타가 파이일 때의 r의 값이고 그것을 원래 값에 대입을 해보면 r은 10, r은 2가 됩니다. 그래서 극좌표계로 10,0, 2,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게 x축, y축이고요. 원점이고 원점 초점이고 준선은 x-5고 이런 그림이 되겠죠. 그 중에 두 점은 10,0과 2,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원의 곡선에 대한 정보들을 이런 극좌표계 방정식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9.5절을 마치겠습니다.